네, 안녕하세요. 큰쭌TV 큰쭌입니다. 네, 오늘은 머더 미스테리 투를 한번 해볼 건데, 누구 머더야? 그리고 제가 발렌타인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이월에 뭐라 요게 있잖아요. 요거 발렌타인데이를 맞아서 요 칼을 가 있는데 로벅스가 이렇게 비싸? 아, 너무 비싼데? 너무 비싸. 어디 있어 도대체? 후, 어딨냐? <clears throat> murder가 잠수인 같은데. 얘지? 얘 맞지? 잠수 murder. 저기 있구나. murder인 척 다가가. 북이 테디베어 들고. 너다! 와다! 모여있어. 슉. 얘가 murder다. 너가 murder지? 맞지? 너 murder. <clears throat> 안되다, 안되다, 안되다. 베이컨이 murder다! 베이컨 murder라고! 야, 들어가죠, 들어가죠. 오, 됐다. <laughs> 에, 에, 아, 야, 죽여라. 너 murder지? 아닌가? 이쪽 위에서. 아, 맞다. 시프트라고 안 꼈네. 끼고, 이렇게 딱 해주면 되는데, 오늘은 제가 바로 이 발렌타인 칼 긁어보려고 하겠습니다. 로벅스 구매. 디디디디디. 어, 로벅스 결제가 됐다. 와, 아, 아. 이거네. 바로 이 칼, 발렌타인 칼에는 이게 딱 맞지. <laughs> 석, 잘 속았죠. 제가 그동안 천원, 천원, 천원 모아가지고 했는데, 요 나이트 파이어 희귀 두 개하고 딴 건 다 보통. 하지만 발렌타인을 맞아서 욕을 뽑았다는 거. 이 하트, 하트. 발렌타인 칼 리뷰 갑시다. 자, 여기 보니까 외국 서버 같네요. 이 쪼꼬미 스키가 아주 어려운데. 다다다다다다다. 어? 뭐야, 한국인은 있었는데 나갔나 보다. 자, 일단 이쪽에선 꿀팁이 쪼쪼, 쪼쪼로 가는 거 말고는 없다. 일단 이쪽에 들어가시고 얘도 올라갈래. 아, 뭐야, 있지 마. 나 봐야 된다고. 아, 밀어서 보냈죠? 아, 오지 말라고. 어? 어? 음. 아, 내 친구였구나. 아, 예. 아, 이게 제 친구들인데 제가 이거 머더 미스테리 하면서 이렇게 많이 싸웠어요. 칠십구 렙. 곧 있으면 팔십 렙이거든요. 자, 일단 친구랑 같이 해볼게요. 그것도 브이알 서버. 이 브이알 부섭이 잠시만 들어가지 다음에 어, 여기 있구나 얘가. 어, 있다 있다. 들어갔네요. 아, 부섭에서 하는 게 좋죠. 그래야 확률이 높아지는데 신출을 안 했네. 아, 나 못 들어간다. 일단 그러면 부섭에서는 못하니까 여기서라도 해야지. 어, 잠시만, 잠시만. 어? 딴 부섭 같지다. 아, 아. 이제 곧 있으면 되려나. 좀 사람이 많긴 한데 뭐 일곱 명이면 나쁘지 않지. 나 포함해서. 짝짝 콩짜라락 짝짝. 어? 어? 너 누구야? 얘 누구야? 이게 부섭입니다. 부, 뭐야? 응? 이 부섭엔 이 코인이 나오지 않고요. 경험치도 안 줘요. 끝. 그리고 일반 머더와 다를 게 없어요.
자, 일단 인사를 하고 가보도록 하죠, 바로. 아, 아, 아. 삼, 육, 칠. 아, 일곱 명. 오늘은 발렌타인 칼과 비슷한 사랑스러운이라는 걸 해볼 거고요. 어, 저는 이건 엑스레이 스킬이 있는데 엑스레이보다는 닌자가 더 좋은 것 같다. 이거 그 하면서 슬레이트까지 뽑았다는 거. 크크크. 근데 murder가 누구지? 요게 있으면 좋은 점. 이쪽에 murder가 나오면 이쪽으로 가면 되고, 이쪽에서 murder가 나오면 이쪽으로 가면 되고. 일 대일이야? 이거 개인전인 것 같거든요. 죽었다. 총소리 안 듣는 거 보면은 murder 죽인, 아니 murder래. 마이갓, 오마이갓, 오마이갓, 오마이갓. 오마이갓, 오마이갓. 이쪽에 왔다 갔다 하리 하고 있는 것 같은데. No, shit! 으아! Murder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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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! 도망가! 이렇게 돌아가면서, 오, 다시 위로 올라가준다. 아래로 내려서, 어, 나 혼자만 남았어. 안 돼. 근데 총이 어딨어 도대체? 총 없는데? 반대로 간다. 총 없는데? 얘한테도 총 없고. 오케이. 바로 잡아준다. 와봐! murder가 걸려야 된다. 여기서는 코인이 안 나와서 하기가 어려워요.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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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냐. 아씨, 어디 갔어 얘 또. 간 접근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. 왜냐하면 바로 골로 갈 수 있거든요. 허, 지금 빡! 아니, 어? 아, 이게 안 맞네. 아.
발렌타인 칼을 리뷰해야 되는데, 일단. 아! 이게 발렌, 이게 발렌타인. 발렌, 뭐지? 뉴 가들리. 몰라! 나 그냥 요 하트가 그거 뭐였지? 발렌타인 생겨가지고 발렌타인이라고 그냥 붙인 건데 진짜 맞나? 아, 보석은 요 로벅스와 로벅스로밖에 못 사고. 으아, 제가 방송을 안 한 이유가 바로 이 레벨을 높이기 위해요. 저 제가 많이 레벨 올려놨답니다. 흐흐. 어디 봐, 어디 봐, 어디 봐. 누구야, 누구야? 요쪽에 숨어 있으면 아무도 몰라. 아, 근데 좀 머도 좀 걸려라. 어, 뭐야 이거. 어. 야, 놀래라. <gasps> 으아! 어. 자, 이렇게 점프하면은 안 되고, 자, 이렇게 해서 보스가 있는데 여기서 오는지 안 오는지 시프트를 하고 보면 온다, 온다, 온다! 온다고! Oh my god, oh my god, oh my god! 자, 아, 죽었어. 아, 아, 진짜. 아, 죽기는 했는데 그래도 이 발렌타인 칼 리뷰 이렇게 업데이트를 소개해줬습니다. 그럼 이만 안녕! 구독과 좋아요, 알림 버튼 잊지 마세요.